뭐지 했는데 엄마한테 사랑한다는 말 해본 적 없어요. 다이스키는 있는데.
아, 진짜? 아이시때는 없어? 헐.
다이스키도 지금 안 하죠.
아, 진짜?
약간 애기 때는 많이 하는데, 아, 약간 하는 게 좋은가?
난 지금도 엄마한테 사랑해 이러는데.
하는 게
아, 엄마한테 그럼 한번 해봐봐. 안 해봤으니까. 아, 엄마한테 그럼 한번 해봐봐. 안 해봤으니까. 아, 엄마한테 그럼 한번 해봐봐. 안 해봤으니까.
No! God, please!
잘 모르겠어요.
희가 해볼까? 희가 마마짱한테 하는 거야 지금?
한번 해봐.
愛してるよ。
그다음에 야다 <laughs> 좋아.
야다 야다.
아니 내가 아니, 엄마는 좋아하고 엄마가 계속
행복한 나코의 모습을 제가 실제로 보여드리겠습니다.
계속 웃고 있는 거야 엄마가. 그래서 나도 계속 야매들이.
어머니 한국말 지금 못 알아들으시는데 자꾸 혼자 한국말 하시는 <laughs> 야부키 나코 씨.
아, 웃겨.
네, 지금 아주 즐거워하시는데요. 과연 어떻게 될지 제가 실시간.
졌어요 코에.
네, <laughs> 야부키 나코 씨는 음주 방송 아니고요. 일반 방송을 하고 있는. 네. 오빠! 오빠!
응,
사랑해!
응, 나도 사랑해.
우리 멤버들한테도 해보면 안 되냐라고 하시는데.
그러네. 아, 근데 약간 좀 무서워. 내가 많이 안 하니까 사랑한다. 안 하지.
제가 한번 해볼게요. 저도 원래 진짜 안 하거든요. 누구한테 해볼까요?
아, 진짜요?
민주요?
먹고 있는 거 아니겠지?
아, 안 받네요. 전화가.
자고 있는 거? 채원 언니?
해보겠습니다. 채원아, 뭐해? 아, 민주랑 영화 보는데 민주는 전화 왜 안 받고 너는 받아? 너무 속상해. 아, 진짜 채원아.
네.
내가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?
네?
내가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?
무슨 일이지?
사랑해.
왜 그래요?
사랑한다고.
아닌데, 이 언니 술 못 마시는데? 아닌데, 이 언니 술 못 마시는데?
사랑해.
네?
사랑해.
아, 저도요.
한숨.
아니, 아니, 갑자기 그런 말을 하면 어떡해요. 그러니까, 얼마나 수상했는지 알아요?
끊을게.
네.
이렇게 네, 한 4번인가 5번 만에 사랑이라는 대답을 억지로 듣고 댓글로 사랑해 좀 남겨주세요.
대박.
제가 좀 보고 있을게요.